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꽃샘 추위가 온다고 오늘은 제법 쌀랑하네요. 저희 집 베란다에 있는 소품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간혹 제 영상 보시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벽면에 유럽풍 철제 선반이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얘는 제가 또 행잉식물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행잉거리로 쓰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 가지고 하나 구입했었거든요. 요 아이는 대형 철물점에서 구입을 했답니다. 아주 큰 철물점이더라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를 걸 수 있어 가지고 되게 좋답니다. 가격은 팔만 원 달라 한 걸 그때 아마 칠만 칠천 원을 주고 구입한 것 같습니다. 얘도 소품인가요? 어, 다이소에 이천 원짜리 물조리에 이렇게 식물을 담으면 하나의 소품이 된답니다. 작은 등. 음, 또 등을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저기 등이 참 많답니다. 요 작은 등은 아마 제 생각에 얘도 한 오, 육 년은 지난 것 같은데 그 당시에 돈 많은 주고 샀던 것 같습니다. 요 요쪽 벽면으로 가보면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은 요 코너에 요렇게 메주가 있는 걸 아마 아실 겁니다. 어떤 분들은 우스갯소리로 그냥 어, 진짜 메주냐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렇게 소품으로 달아놨답니다. 메주 밑으로 어, 우물 펌프가 이렇게 있답니다. 물 치워 볼게요. 요 코너에 우물 펌프랑 이렇게 메주가 잘 조화가 된답니다. 그 옆으로 또 철제 등이 이렇게 매달려 있답니다. 요 철제 등은 요 사이에 다 유리가 있었는데 어, 여기 햇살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햇살이 아까워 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유리는 다 빼내고 이렇게 식물들을 햇볕 많이 받아라고 이렇게 달아놨답니다. 그리고 요쪽 면으로 가면 어, 다이소 철제 깡통 화분요. 그냥 식물만 바꿔 꽂으면 어, 좋은 인테리어가 되더라고요. 여기도 하나 있답니다. 그 위로 랜턴, 거실에 빨간 색깔이랑 비슷한데 생김새는 비슷하게 생겼는데 색깔은 완전히 다르답니다. 얘도 한 십 년 넘어가지고 그 당시에는 이렇게 검정색이 유행을 했거든요. 요즘은 색깔별로 아주 너무나 이렇게 등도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어, 다이소 철제 바구니, 얘는 이천 원 주고 샀는데 활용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요거는 원래 어, 바깥으로 코코넛 바구니 이래가지고 코코넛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저는 빼버리고 철제로만 이렇게 쓰고 있답니다. 철제로 이렇게 쓰면서 양옆으로 이렇게 행잉들 거니까 아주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자전거, 철제 자전거 선반이 이렇게 하나 있답니다. 음, 숨어 있어 갖고 잘 보이지는 않, 않겠지만 이렇게 잘 활용을 하고 있답니다. 요 아이는 친구가 선물해 준 거라 가지고 어, 제가 가격은 잘 모르겠고요. 그 다음 이쪽으로 보면 약탕기, 약탕기 안에 식물을 이렇게 그냥 화분채로 이렇게 다른 아이를 심었다가 이렇게 하면 되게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쪽 벽면으로 또 자전거 선반이 하나 있습니다. 어, 이것도 대형 선반인데 어, 얘도 제가 구입한 건 아니고 어, 작년 이맘때 분리수거 할 때 누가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른 득템한다고 얼른 들고 왔답니다. 버리신 분은 필요가 없어서 버렸는데 어, 저는 너무 잘 쓰고 있답니다. 요렇게 이쁜 아이를 버리신 분에게 감사하다고 전해야겠지요. 저는 너무 잘 쓴답니다. 그 다음 정면으로 이렇게 대형 등이 하나 있습니다. 이 아이도 활용하기가 참 좋답니다. 이 등 안에 어, 양초 같은 걸 넣으면 되는데 저는 빼버리고 이렇게 청옥을 넣어서 장식을 했답니다. 여기도 걸 수 있는 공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 아래로 다이소 철제 바구니가 있습니다.
처음엔 저도 식물만 키웠었는데 중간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소품들이 들어가니까 또 분위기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또 일부러 소품들을 찾고 있답니다. 얘는 소품은 아닌데 장독 뚜껑, 아래 칸에는 장독입니다. 작은 장독 위에다가 이렇게 장독 뚜껑으로 소품처럼 활용을 했답니다. 이 아이는 큰 함지박이랍니다. 얘는 소품은 아니겠죠. 중간 크기 화분들을 이렇게 넣어 놓으니까 소품처럼 잘 활용하고 있답니다. 이 아이도 작은 분에다가 마사토를 깔고 이렇게 저한테는 하나의 소품처럼 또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답니다. 한 번씩 영상 보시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저희 베란다의 소품들을 소개해 봤답니다. 날씨는 쌀랑하지만 건강 잘 챙기시고 좋은 날 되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